안녕하세요, 사우스브로입니다. 오늘은 한국 브랜드라는 게 의심이 가고 브랜드 개성이 뚜렷한 아더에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더에러, aesthetic과 드로잉, 그리고 사람을 뜻하는 ER이 만나 미적인 것을 표현하는 사람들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브랜드 name에서 알 수 있듯이 대한민국 패션계의 뼈가 굵은 MD, 디자이너, 그래픽 디자이너, 파티셰가 만나 함께 만들어낸 브랜드이며 그들은 대중들에게 자신의 존재를 드러내지 않고 신비주의 분위기를 조성하고 있습니다. 무림 속 은둔고수 같은 느낌이랄까. 단순히 패션의 미를 추구하는 게 아니라 다양한 콘텐츠를 만들어 서로 공유하고 제작하는 사람들이 모여 크루가 되었고 브랜드가 된 케이스입니다. 모자이크 없는 거 삽니다. 에러란 실패, 실수에 의한 성장이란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또한 완벽하지 않음, 불안정성을 뜻하기도 합니다. 어떤 일을 진행함에 있어 많은 시행착오를 거치고 그 과정을 통해 실수나 실패가 있지만 끊임없이 성장을 말합니다. 아더에러를 떠올릴 때 가장 먼저 떠올리는 것이 색감입니다. 색을 굉장히 잘 사용하는 브랜드이며 다양한 색감 중 아더에러의 signature는 blue입니다. 고급스러우며 다른 컬러와 매치도 잘 되고 아더에러만의 확고한 아이덴티티가 느껴지는 artwork나 영상, 로고 등의 시그니처 컬러 blue를 자주 사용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일상의 흔한 것들을 재해석하여 새로운 컨텐츠를 제시한다는 슬로건 아래 미니멀과 young 캐주얼 그리고 우수한 색감 배치로 런칭한 지 얼마 안 되어 한국보다 유럽에서 더 좋은 반응을 얻어 계속해서 성장해오고 있습니다. SNS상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끈 것이 계기로 가수 혁오, 모델 주우재 등 많은 셀럽들의 핫한 브랜드로 유명하기도 합니다. 또 화보나 룩북의 색감과 이미지가 너무 예뻐 해외 유명 이미지 컬렉터들의 단골 브랜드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처럼 아더에러는 한국의 베트멍이라 불릴 만큼 감각적이고 탁월한 디자인을 뽑아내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베트멍 보고 있나? 동시에 기존 한국 domestic 브랜드에서는 볼 수 없었던 다양한 시도를 통해 이목을 주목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퓨마와 함께 콜라보를 진행하며 RS100 모델 경우 기하학적 힙컬 디자인을 디테일로 적용하여 출시와 동시에 완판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퓨마라는 전통성이 깊고 스포츠에 전문화된 브랜드와 콜라보를 했음에도 아더에러 브랜드를 더욱 돋보이게 하는 콜라보였던 것 같습니다. 또 메종키츠네와의 콜라보도 있었습니다. 아더에러만의 blue 색감을 사용해 메종키츠네 위에 더한 느낌의 제품들을 선보이며 이 역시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의류 부분 말고도 다양한 디자이너들이 모여 설립한 브랜드답게 포장지도 타 브랜드와 차별화가 되어 있습니다. 보일 듯 말 듯 양말을 샐러드 통에 담고 패키지를 피자 포장지에 담으며 오히려 영수증을 제대로 된 쇼핑백에 담았습니다. 일반적인 상식과는 다른 발상으로 독특하면서 그들만의 분위기와 swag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domestic 브랜드 같지 않은 색감과 디자인을 보여주며 앞으로가 더욱 기대되는 브랜드 아더에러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며 이야기 듣고 싶은 브랜드를 댓글로 적어주시면 다음 영상으로 진행하겠습니다.